먼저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사람 예수 안에서 발견된 서병호입니다. 굉장히 떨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떨리네. <laughs> 아, 참. <clears throat> 제가 우경형님한테 말씀을 하란 연락을 받고 말씀 준비를 하는데 제가 구속의 복음이 들리고 나서부터 한 번도 이렇게 준비를 안 해도 간증을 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우리 영선 누님 간증하시면은 하다가 깜빡깜빡 잊어먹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laughs> 저도 하다가 깜빡 잊어먹을까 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써왔습니다. 아까 부탁드린 우리 부산교회 최연한 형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많나 보던데 오른팔 수술을 잘 끝내고 오늘 퇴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2달 동안은 깁스를 계속하고 그렇다는데 아까 전화를 해봤는데 이제 집에 와서 잘 쉬고 있다는 소식이었으니까 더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이 구속의 복음을 듣고 나서 저는 이 구속의 복음을 선포한 게 한 1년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쉽게 알아졌어요. 그래서 계속 저는 이제 쉽다고 선포를 해왔는데, 그래서 저는 이 구속의 선포도 아침에 일어나서 아주 쉬운 선포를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산토끼, 거기에다가 내가 개사를 해서 <laughs> 항상 선포 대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병호야 병호야 어디에 있느냐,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어요. 참 항상 우리가 개사 콘서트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데 저는 이 복음을 너무 쉽게 알았고 또 이 쉬운 복음을 아주 쉽게만 설명하려고 힘쓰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개사 콘서트가 나온 김에 이렇게 간단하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하기 전에 과연 계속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끊임없이 계속되는 이 선포 가운데 내가 올라간다면은 뭐를 해야 되는가? 선포는 물론 해야겠지만은 저의 옛사람과 지금 새 사람이 된 거에 대해 가지고 먼저 옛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아까도 찬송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아까 기열이 형제가 틀어줬는데, 저는 종교에서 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왔을 때 가장 저한테 와서 좋게 들렸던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필요였습니다. 그때 그 말씀이 들리고 나서, 아, 나는 항상 나의 필요로 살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필요로 사는 사람으로 내가 알아지니까 너무나 안식이 되고 정말 뛸 듯이 기뻤고 정말 잘 말하는 걸로 땅에 붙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교회 생활을 쭉 해왔는데 이 교회 생활 안에서도 이 참 우리 목사님 말씀 세상에 없는 말씀 아닙니까? 그 세상에 없는 말씀과 그리고 우리 이 서로 교통하는 이 교회 안에서 너무나 잘 살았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이렇게 과정을 겪고 어느 정도 예수 닮은 그런 형님들과 누님들 그리고 목사님, 그런 데서 함께 살면은 나도 그렇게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만족과 사랑과 믿음과 그런 소망 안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구속의 복음의 말씀이 들리고 나서 이게 옛사람의 생활이었더라고요. 정말 생각해보면 그거 꽤나 좋은, 꽤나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살면. 근데 그때와 지금의 저는 또 다른 사람이 되었거든요. 그때는 항상 그런 소망을 갖고 그렇게 사랑 안에서, 교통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렇게 살았었지만은 그래도 뭔가가 항상 부족한 거였죠. 그런데 목사님의 말씀, 그 구속의 복음, 내려오지 못한 사람 예수가 들려오고 나서는 지금 저는 이런 사람이 됐습니다. 예레미야 31장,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며, 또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다. 이런 사람이 됐거든요. 전에는 항상 이 자리를 소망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법이 나를 지배하고 그 안에서 사는 그런 백성으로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나의 옛사람 안에서는 끊임없이 이 아는 거, 알아야겠다는 거, 예수를 알아야겠다는 거, 이런 생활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목사님께서도 인요한 박사를 만났을 때 내가 당신하고 다른 건 내가 예수를 아는 게 다르다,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수 아는 게 다르다고요? 하고 갔다고 하시는데, 우리는 그 세계에서는 항상 예수를 아는 세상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구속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나서는 예수를 만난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내가 했던 말씀, 했던 걸 갖다가 다 버리고 다시 쓰고 싶다 한다 했을 때, 그 전에는 물론 우리 그리스도 예수는 동일하신 예수, 계속 그 예수지만은 내가 알려고 했던 그 예수는 희미한 예수였죠. 아무리 해도 뭔가 부족한, 흐릿하게 보이는 그 예수였는데, 이제는 그 예수를 만날 수 있는 예수가 되었다는 게 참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가 내가 만난 예수를 선포하고 자랑하는 게 오늘 내가 얘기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본래 예수를 만난다는 생각조차 없던 사람입니다. 그냥 이 세상에 없는 교회에서 세상에 없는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면 되는 줄 알았죠. 하나님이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하고 물으신다면은 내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 좋은 교회 생활 안에서 그렇게 살면은 참 나도 만족되고 참 그 교회 생활, 세상에 없는 교회 생활에서 그렇게 살았었지만은 그래도 항상 그 희미한 저를 발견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항상 부족한 저로 드러날 수밖에 없었는데, 구속의 복음이 들려오고 하면서 네가 연애만 하고 결혼은 아직 못했구나 하는 그런 말씀, 그런 것들이 들려오면서 아, 또 더 나아가야 되는구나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았었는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는 아, 이 교회 안에서는 항상 아직도 뭔가 차이가 있는구나. 나는 목사님 같은 인격이 되지 못하고 또 창세기 형님 같은 그런 인격이 아직도 덜 됐구나. 그래도 교회 안에 있으면은 되겠지 하는 그런 삶으로 살았었는데, 그러니까 결국 아는 것은 아는 것 같지만은 만날 수 없는 예수가 계속 지속됐는데, 목사님께서 작년인가 그 사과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사과의 말씀 이후에 이제 큰 전환이 있게 됐는데, 그때부터 저는 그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MZ세대들의 선포가 나오고, 그때 저한테 가장 크게 다가온 게 뭐였냐면은, 우리는 항상 예수를 알려고 살아왔었는데 그게 예수가 바로 너다. 저는 내 자신을 알려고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나는 자신을 찾아서 하는 거는 불교에나 있는 것이고 또 철학에나 있는 것이지, 우리 교회 안에서는 나는 찾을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고 예수만 누군지 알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목사님께서 그때 준재 형제한테 한참 목사님 자신 얘기를 하면서 이게 내 얘기가 아니고 네 얘기야. 준재 형제한테 이게 내 얘기라고 한다면은 그게 내 얘기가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예수 얘기라고 알고 있었는데 목사님 자신이 그 얘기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나를 얘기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으로 제가 알아줬습니다. 내가 나를 모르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때 이 정체성을 찾는 길이 시작된 거죠. 그때부터 내가 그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서 발견된 그거에 대해서 깊이 보기 시작했습니다. 소유가 끝나고 존재로 만나는 예수. 2000년 전에 죽은 예수를 과연 여태까지 나온 그 알려고 하는 지식 안에는 다 있고 또 교회 생활 안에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지만은 결코 만날 수 없는 그런 예수가 만나는 방법이 제시된 거죠. 존재로 만날 수 있다. 우리 소유가 끝나고 존재로 만날 수 있다. 그 흐릿하게만 알 수 있던 그 예수가 점점 더 밝아지게 보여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 자신으로 만나지는 예수를 만난 것입니다. 내가 그가 누구인지 알려고 했지만은 그 참사람 예수를 알려고 해서 알아지는 게 아니고 만나니까 알게 된 것입니다. 그게 내 노력은 1도 없는데 그가 나한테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창세기 형님들처럼 또 이 대구에서 목사님 가까이 계신 이 형제 자매들처럼 그렇게 같이 생활도 안 해봤고, 저는 항상 멀리서 그냥 목사님만 말씀만 좋고 지방에서 울산교회에서 부산교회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그냥 교회 생활 안에만 있었죠. 그 안에서 제가 저로 발견된 게 삭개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삭개오라고는 사실 뭐 주일학교에서 배웠던 그밖에 없었는데 그 삭개오에 대한 성경을 뒤져봤어요.
그런데 그 삭개오의 성경이 우리 구속의 복음하고 너무나 맞아떨어지고 이렇게 목사님과 멀리 있으면서도 복음이 알아지는 자리가 참 너무나 쉽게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목사님 말씀은 좋아했지만은 한 번도 목사님한테 이렇게 지방에 있으면서도 무슨 일 생기면 목사님한테 달려가가지고 상담하고 또 뭐 저는 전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목사님 만난 지는 34년이 됐지만은 항상 멀리서 이렇게 돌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목사님 말씀을 지식으로는 알았지만은 한 번도 만나보지를 못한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만난 사건이 되게 된 거죠. 삭개오 얘기를 해보자면은 삭개오는 부자요, 키가 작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세리장이랍니다. 그러니까 삭개오의 소유는 부자오 세리장이죠. 그의 본질은 키가 작은 사람이에요. 그 키 작은 사람이 바닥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작은 자에서부터 큰 자에까지 이르기까지라는 그 작은 자가 우리는 뭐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에까지라고도 뭐 해석이 되지만은 성경을 찾아보니까는 작은 자에서부터 큰 자더라고요. 아, 우리가 본래 작은 자다. 우리는 본래 키가 작고 바닥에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삭개오가 예수가 와서 예수를 만나는 사건 얘기인데, 삭개오가 키가 작기 때문에 나무에 올라가야 이제 예수를 볼 수 있어서 올라간 이유가 있더라고요. 예수가 누군가 알기 위해서 딱 그 하나 이유로 예수를 알고자 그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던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 삭개오는 그 제자들하고는 다르죠. 예수하고 계속 살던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멀리서 예수가 누군가 알고자 하는 딱 그거 하나로 올라간 겁니다. 근데 예수가 보시고 예수가 이렇게 쳐다보면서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바닥에 있던 사람이 그 올라갈 자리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모든 바닥이, 본질은 바닥에 있는 사람인데 우리는 그 예수를 알려고 항상 위로 올라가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속히 내려와라. 그냥 내려와라 하면 될 텐데 속히 내려오래요. 그러니까는 삭개오가 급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를 만나는 사건이 된 거 아닙니까? 참 이 복음이 얼마나 이 구속의 복음을 저한테 더 쉽게 알아지게 하는지, 참 저는 항상 그 우리 목사님 주변에서 돌던 그런 생활을 했었는데, 참 목사님을 이렇게 만나는 일이 생겼지 않습니까? 난 그때까지 목사님하고 물론 뭐 울산에 내려오셨던가 했을 때 말씀 같이 들었었지만은 한 번도 같이 살아본 적도 없고 대면에서 한 시간도 얘기한 적이 없었어요. 물론 내가 이제 구속의 복음에 들어오고 나서 이번 6월 달에 처음으로 목사님 댁에 가가지고 한 시간을 이제 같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랬었지만 그 전까지는 정말 목사님께 전화 한 통화 한 번 한 적 없고 얘기를 해보지도 않았었는데 이제 그런 자리가 저한테 주어지게 된 거죠. 참 삭개오는 이 예수의 제자도 아니고 예수가 누군지 알고만 했었는데 바로 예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참 우리는 바로 나무에서 내려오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소유 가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우리 본질이 키가 작은 사람, 바닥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오르려고만 했었지만은 우리는 본래 바닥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르면은 급히 내려오면 되는 겁니다. 아무리 거기 그 위에 올라가서는 알고자 해도 알 수 없는 것이고 만나야 되는 것이거든요. 참 이 만날 수 있는 예수가 우리한테 왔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참 물 위를 걷는 예수, 좀 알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은 물 위도 걸 수 있고 죽은 나사로를 살릴 수도 있고 또 죽고 부활한 예수가 우리 건자라고 그걸 믿을 수도 있지만은 만날 수 없거든요. 근데 내려오지 못한 이 사람 예수는 나로 알 수 있는 예수 아닙니까? 만날 수 있는 예수. 만날 수 있는 예수가 우리한테 왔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복음인지. 이 복음이 나타난 거는 정말 너무나 저한테는 쉽게 왔기 때문에 참 세종대왕이 한글을 공표하는 것처럼 이 한문의 문화에서 특별히 공부해야만 되는 그런 세계에서 어리석은 백성을 어리석은 백성한테 널리 알려가지고 모든 사람이 쉽게 쓰도록 할 수 있는 이 한글 창제가 우리 내려오지 못한 이 예수는 우리한테 너무나 쉽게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 쉬운 복음을 우리가 쉽게 쉽게 공표하고 알리고 하는 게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6월 달에 목사님을 만났을 때 이제 1시간 동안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목사님께서 그때 말씀하신 딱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이제 이 복음이 나왔으니까 모두가 각자의 나라를 선포해가지고 연합된 나라로 살아야 된다. 이것이 하나 되는 것이다. 각자의 각 나라를 선포하라. 이 말씀이 하나였고, 두 번째는 이 복음을 쉽고 쉽게 더 쉽게 더 쉽게 계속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그래서 참 더 쉽게 유치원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만화로까지라도 그려가지고 그렇게 쉽게 선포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들었거든요. 저는 그 전에도 참 목사님 말씀 너무나 쉽게 들었어요. 저는 목사님 말씀 너무나 좋아가지고 다 알아듣는다고 생각했었는데, 목사님이 사과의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했던 거 다 다시 쓰고 싶다. 확 판을 바꿔버렸잖아요. 그러니까는 내 앞에 판이 자동으로 바뀐 거 아닙니까? 참 너무나 쉽게 저는 이 복음을 알아들이기 때문에 참 이 만나는 예수가 나한테 너무나 큰 축복이었다고 생각되고 저는 끊임없이 쉽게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예수를 끊임없이 더 알아야 되죠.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갔을 때 아무리 멀리 있었어도 예수가 누구인가 알고 싶어서 올라갔거든요. 우리한테는 그 갈망이 항상 있던 거죠. 우리는 알기를 원해서 갔는데 이제 만나는 예수가 우리한테 왔기 때문에 참 너무나 큰 축복으로 알아집니다. 그 내려오지 못한 사람 예수를 나 자신으로 만나게 되고 또 이 나의 선포가 우리 모두의 선포가 돼서 나라가 되는 것을 봅니다. 이미 이루어졌지요. 저는 아까 그 예레미야 말씀처럼 항상 그 자리를 소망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이 나라가 완성됐습니다. 작은 자에서부터 큰 자까지 모두가 하나님을 알려고 할 필요도 없이 우리 자신으로 알 수 있는 예수를 만나는 자리가 왔기 때문에 이 구속의 문턱이 너무나 아무것도 없을 만큼 쉽다는 거죠. 구속의 문턱은 남대문에 문턱이 없는 것처럼 구속의 복음 안에도 문턱이 없습니다. 목사님께서 이 문턱은 전부 자기가 만든 문턱이라는 거죠. 우리 여기는 그냥 문턱이 없으면 그냥 쉽게 걸어 들어가면 되는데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은 눈 감고 계속 더듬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이 문턱은 전부 자기 자신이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자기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알면은 너무나 쉬운 복음이라는 겁니다. 저는 왜 이게 내 얘기인지 몰랐을까요? 저는 항상 예수가 누군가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지 나 자신이라는 거는 분명히 이게 너다. 돛뱀에서 봐라 해도 보면은 될 것 같은데 그냥 본다고 해서 됩니까? 그게 나로 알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참 너무 우리한테 누구나 자신을 자신으로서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신의 존재로. 소유 가지고 만나는 게 아니라 삭개오가 세리장이란 명함 갖고 만났습니까? 아니면 자기가 돈 많은 부자라는 거 만났습니까? 키가 작은, 본래의 키가 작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나는 거죠. 참 저는 이 쉬운 복음이 너무나 좋아서 항상 아침에 이 산토끼에 붙여서 노래를 부르는데 마지막으로 송아지에 대해 가지고 송아지 노래로 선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병호야 병호야 어디 있느냐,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어요. 아멘. 구속의 복음 찬양합니다.